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름다운 정원 이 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합니다. 아, 그럼 선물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선물, 예, 시모야마 콜로라타. 자, 이런 거 하나씩 드리고요. 예. 아, 통통하고 이쁘죠? 이렇게 끝도 가만히 보세요. 끝도 엄청 이뻐요, 이거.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바닐라 빈스입니다. 군생이고 팔천 원짜리고요. 바닐라 빈스 팔천 원짜리. 예. 자구가 둘, 넷, 다섯 개 더 달렸네요. 아, 다 이렇게 자구 많이 달았어요. 예, 롱분에다가 딱 분갈이 해 놓으면요 엄청 이쁘겠어요. 자, 바닐라 빈스 팔천 원짜리 군생입니다. 이렇게. 와, 말간이. 말간이가 이렇게 물들었네요. 자, 만 이천 원 하고요. 말간이 만 이천 원짜리. 야, 참. 이 주 전에도 요거 초록이 되는데 이렇게 물들었어요. 지금은 말간이가 만 이천 원 하고요. 저거 이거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애입니다. 이 도짜리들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아, 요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이쁜데요, 정말. 자, 수연금 군생이고요. 이만 원 합니다. 수연금. 요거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인데요. 한가득 되지는 않았어도, 아, 그래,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요거. 여하튼 이런 거는 자구를 자꾸 다니까, 그쵸? 자, 이만 원짜리 군생이고요. 수연금입니다. 예, 레몬로즈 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 하네요. 레몬로즈 금. 아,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도 되겠어요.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커요. 아, 자, 삥 돌리 다 달았죠. 다 달고 금도 잘 들었고, 어, 이만 원짜리. 예, 요거는 사이즈는 조금 적지만은 좀 다구지고요. 이렇게 이만 오천 원짜리고요. 자, 블랙 밍크입니다. 삼만 원 합니다. 블랙 밍크 삼만 원. 예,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어, 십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도 짙게 들어가고 있죠. 예, 까망이로 블랙밍크 삼만 원짜리입니다. 아우, 바닐라 빈스 어, 오만 원이고요. 저번 주에 그 영상에 올린데 많이 나갔대요. 이렇게 대품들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저처럼. 예, 오만 원. 예, 가운데도 얼마나 많이 달았는지 자구가. 아, 이십오 센티미터도 넘겠죠. 이거 삼십 센티미터도 되겠어요. 자, 바닐라 빈스 오만 원입니다. 예, 미니 자수정 만 원 하고요. 예, 미니 자수정 십이 센티미터 분에 한가득 이렇게. 이거는 까망이로 이제 이렇게 까망이 시리즈에 속해요. 이렇게 까맣게 물들죠. 자, 블루아이입니다. 만 원 하고요. 블루아이 어, 십 센티미터 분이 블루아이. 예. 어, 이렇게 막 따글따글 군생. 예, 이쁜데요. 자, 샬루 스페셜 만 이천 원입니다. 샬루 스페셜 만 이천 원. 아, 정말 이쁘죠. 잎장도 통통하고 짤막하면서 너무 이뻐요. 보통 얼굴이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예. 자, 알사탕 오만 오천 원. 아, 예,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엄청. 이거 잎장 벌써 사탕알처럼. 아, 이것도 뭐 이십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은데 삼십 센티미터는 안 되겠고. 자, 이쪽에 뒤쪽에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아, 어, 엄청 이쁘죠. 네, 오만 오천 원 하고요. 자, 요거는 대비철화 삼만 원짜리입니다. 대비철화 삼만 원짜리. 아, 자, 이것도 엄청 큰 사이즈죠. 이십 센티미터 분에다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생얼도 앞에 이렇게 있고, 철화도 높이감도 딱 좋고. 예. 자, 대비철화 이렇게 또 좀 적은 거 있어요. 만 원 합니다. 만 원. 만 원짜리 보세요. 철화로 이렇게 엮여 있는데 또 생얼들 요거 다 달구면은 이거 생얼도 예쁘게 예. 자, 대비 철화고요. 이거 만원 합니다. 만원짜리. 삼만 원짜리에 비하면은 정말 삼분의 일도 안 되죠, 사실은. 자, 춥스철화, 예, 만원 하고요. 춥스철화 만원. 춥스철화하고 잘 키워놓은 거 진짜 멋있더라고요. 춥스철화입니다. 예, 춥스철화 만원 하고요. 아, 대비 만원짜리. 아, 이거 색깔을 좀 보세요. 퍼플색. 아, 완전 이건 여름에도 물을 잘 안 빠져요. 언간하면 이 정도로 계속 있더라고. 예. 대비. 자, 미니마 육천 원짜리고요. 예, 육천 원짜리 대비. 아, 대비가 아니고 미, 미니마. 예, 빠져가지고요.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거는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분에 있습니다. 아이스 그린, 아이시 그린 만원 하고요. 자, 이 도짜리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예. 아이시 그린 만원짜리. 어, 마르실 육천 원 합니다. 마르실 육천 원. 특이하게 오늘 막, 아, 분 조그만한 데다가 분갈이가 따글따글 키우면은 이쁠 것 같지요. 어, 레드탄 만원 하고요. 아, 레드탄 만원짜리. 자, 군생입니다. 군생 이 두짜리 삼 두짜리. 예. 오네뜨 만원 하고요. 오네뜨 만원. 자, 이 두짜리. 이거는 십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있고요. 아, 모닝 뷰티입니다. 만원. 군생 모닝 뷰티 만원짜리. 예. 자, 자, 블루 엘프 팔천 원 하고요. 블루 엘프 군생 팔천 원짜리. 아, 줄리아나 이거 인기 좋아요. 오천 원. 저렴하면서 이쁘잖아요. 이거는 물이 이렇게 다 잘 들었어요. 예. 그래서 저렴하니까 뭐 이런 거 다 진짜.
자, 줄리아나 오천 원이고요. 요거는 연봉입니다. 만원 하고요. 연봉 만원짜리. 자, 만원짜리 이렇게 세 개, 얼굴이 세 개인데 연봉은 여자 얼굴이 큼직해서 좋아요. 음. 자, 연봉입니다. 파스텔 철화 만 오천 원 하고요. 파스텔 철화 만 오천 원짜리. 예, 이거 분은 십이 센티미터지만은 많이 커요. 예, 분보다 많이 크네. 어우, 씨. 자, 집시입니다. 만 원 하고요. 집시 만 원. 아, 스피나 육천 원짜리입니다. 스피나 육천 원 하고요. 육천 원. 자, 이렇게 스핀하고요. 아, 스파이시 만 원 합니다. 스파이시 만 원. 아, 스파이시 이렇게 얼굴 세 개짜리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얼굴이 세 개짜리입니다. 전부 다. 원종 프리티, 예, 삼천 원짜리. 아, 자구 많이 달았죠. 삼천 원이면 진짜 엄청 좋네요. 미니벨 삼천 원 하고요. 예, 삼천 원짜리들 미니벨. 아, 삼천 원에 이래 풍성한 거, 철화도 있고 철화로 엮인 것도 있고, 밑에 뿌리 좀 보세요. 이거 오래돼 가지고. 자, 어, 삼천 원짜리들 보셨고, 여기는 아, 보라카이가 육천 원 합니다. 보라카이, 예, 육천 원. 보라색으로. 아, 귀엽다. 아주 자그만해요. 보라카이. 자, 레드 길바 사천 원 하고요. 요런 거는 사이즈가 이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분이니까. 자, 홍등 세상에 팔천 원. 작년에는요, 맨 여기서 이거보다 팍 적었어요. 입, 입만 했어. 금방 잎꽂이 한 거. 아, 그럴 때 얼마에 나갔는데 이만 원에 나갔는데, 이만 원에 제가 찍은 적이 있는데, 이거 팔천 원 뭡니까 이거. 이렇게 이 정도 큰 거는 여러분 요거 분갈이 하실 때 이거를 흙을 버리지 마시고 그냥 요보다 조금 더 큰 데다가 요 사 흙채 뽑아가 가운데 놓고 이제 그렇게 한번 분갈이 해보세요. 저 그렇게 해놨더니 엄청 일 년에 그냥 지금 그렇게 큰 거예요. 제가 보여드린 거 안 보셨는지 모르겠다. 아, 그렇게 분갈이 해놓으니까 엄청 빨리 크더라고요. <laughs> 이쁘게 아주. 자, 파랑새입니다. 요 삼천 원 아주 조그만하고, 요거는 그게 없네 또. 요거 에케미나 사천 원짜리고요. 여기 지금 화분이 다 비슷비슷한 데다 심어놓은 겁니다. 예, 타이거 버니, 타이니 버거 삼천 원. 예, 삼천 원이고요. 자, 프리 더우먼 팔천 원. 야, 요거는 또 이거 정말 사로잡네요, 사람을. 이렇게 <laughs> 아주 탱글탱글하게 어떻게 이렇게 키우는지 참 농장의 사장님들 나는 진짜 아, 제가 아니라 그래. 요거 보세요. 엄청 이쁘게 컸죠. 분도 조금 하는 데서 아주. 예, 팔천 원이고요. 어, 로사입니다. 로사 팔천 원. 어, 로사 팔천 원짜리. 자, 삼 도, 이 도. 예, 그래요. 어, 블랙스완 만 이천 원 합니다. 아, 핑크색으로 물 지금 잘 들었네요. 자, 십이 센티미터 분에 많이 커요. 이거는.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많이 컸고요. 어, 한 십오 센티미터는 되, 되겠어요. 자, 아, 신디 만 원입니다. 이천 원 세일해 갖고 나가고요. 요거 신품종, 예, 신디입니다. 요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고. <laughs> 로잘리나 만 원이고요. 로잘리나. 야, 야, 한번 보세요. 어떻게 생겼나. 통통하게 아주 어떻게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막. 어우, 진짜 손톱도 안 들어간다 그러더니 정말 그러네. 예, 로살리나 만 원이고요. 이건 특이하죠. 어떻게 이렇게 분 아직 크게 남았는데도 크지도 않고 딸깔딸 뭉쳤어요. 그렇게 아마 그런 식으로 크나 봐요. 정약금입니다. 요거 사천 원 하고요. 정약금. 이제 금이 이렇게 다 들었죠. 자, 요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토레스 만 오천 원 하고요. 토레스 만 오천 원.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예, 토레스 만 오천 원. 이제 이, 이거는 자구들 달한 거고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자구들을 작게 달린 것도 있고, 자, 만 오천 원짜리고요. 휴밀리스 만 이천 원 합니다. 휴밀리스 만 이천 원. 자, 벨타나 만 사천 원짜리. 벨타나. 자, 벨타나. 예, 러우 팔천 원 하고요. 러우 팔천 원짜리 딱 하나 있네요. 자, 러우 금입니다. 만 사천 원. 아, 러우 금, 금도 이렇게 싸네. 이렇게. 예. 뭐 한, 이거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자, 이 카라시스 삼만 원 하고요. 와, 이거 철화가 이게 진짜 어우 멋있다. 삼만 원짜리. 요거 분은 십일 센티미터 분인데 이거 내용물이 엄청 크네요. 어우, 철화로 엮여 있고 생물도 많고, 예, 십오 센티미터도 퍽 넘겠는데요. 이십 센티미터도 요건 되겠어요. 자, 생긴 게 다 가지각각이지만은 어쨌든 하여간 이거는 고급스럽네요. 다육이가 하도 많아서 우리 집에 내가 그렇지 안 그러면 이거 하나 좀 사가겠는데 내가. 자, 삼만 원짜리고요. 부케입니다. 만 이천 원. 자, 부케 만 이천 원 하고요. 이렇게 군생 물들어 놓는 거 너무 이쁘죠. 어, 색이 특이해요. 아주 빨간 것도 아니고 자, 퍼플색하고 빨간 거 섞였어요. 예. 자, 핑크 스팟 이만 원짜리입니다. 핑크 스팟 이만 원짜리. 아, 요건 뭐야 또. 노블레드 만 원 하고요. 노블레드 빨갛게 물들어요. 자, 이만 원짜리 핑크 스팟. 어, 데이로사 만 원, 이천 원 세일 들어갔네요. 예, 환엽이면서 이거는 도톰하고, 예, 손톱끝도 이쁘고요. 자, 뽀하게 이렇게 분도 앉아 가지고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 이거는 어디 갔는지 없네 또. 얘는 벌써 이 안에 떨어졌네. 찰스톤입니다. 만 이천 원 하고요. 찰스톤 만 이천 원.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자, 삼 두 이상으로 다 있네요. 자, 찰스톤 만 이천 원입니다. 예, 레티지아. 감사, 이거 레티지아가 없네. 또 어디가 또 찾아봐야 되나? 아, 찾아봐도 같은 게 없네. 자, 이쁘긴 하죠. 요거 내가 이거 그거 하면은 이제 알아봐서 좀 올려드리면 되고, 안 되면은 그냥 사장님한테 문의 좀 해보세요. 요거 어, 좋네요. 딱 좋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고. 아, 야생 콜로라타인데 이거 만 오천 원인가. 요거 다 지워졌어요. 일 호 그치요? 요거 일 호 야생 콜로라타. 우리 집에 군생 보셨어요? 야생 콜로라타. 자, 군생도 있고 또 이래 외도짜리도 크게 아주 키운 거 있어요. 자, 메비나입니다. 요거 만원. 메비나. 자, 메비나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자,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아, 엔젤리나. 아, 이것도 다른 데 또 있나 봐야 되겠어요. 가격표가 없어. 자, 엔젤리나. 자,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아주, 요거 십이 센티미터인데도 이만큼 더 커요. 요 정도 더 큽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도 크고, 그러니까 아, 한 십사, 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요거 물 더 짙게 들어야 돼. 이뻐요. 이런 것도 비싸던 아이니까 이런 거 잘 생각해서 갖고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더 싸지겠나? 아, 이마에 큰 거면은 그때 육만 원 그래 했어요. 처음에 나올 때 이거 아리아나 만 이천 원 하고요. 만 이천 원. 아, 요거는 앙상볼 이 도짜리. 자, 이 도짜리 만원 하네요. 예, 만원짜리 앙상볼이고요. 요 더스트 로즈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짜리. 자, 이렇게 있고요. 더스트 로즈 칠천 원. 예, 아르제 만 이천 원이고요. 아, 이거 속에 물들은 거 보세요. 아르제 이거는 떼글떼글 아주 굳힌 애고, 이거는 아주 얼굴이 많이 크죠. 아, 자, 온슬로 팔천 원짜리, 예, 팔천 원 온슬로입니다. 아, 이거 물 들으면 기똥 차죠. 어? 예, 십사 센티미터 분입니다. 이거는. 아, 핑크 플로라 만 오천 원 하고요. 핑크 플로라 만 오천 원짜리 여기 자구가 하나 있네요. 예. 에메랄드 에셋 만 오천 원 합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자, 어, 군생. 아, 미리네 만원 합니다. 미리네 만원짜리. 자, 미리네 만원짜리. 아, 신데렐라 만원 하고요. 신데렐라 만원. 이렇게 위에는 삼두 얼굴이 세 개짜리네요. 자, 만원짜리 목대도 있고요. 아, 메비나 사천 원짜리. 이거는 메비나 사천 원 합니다. 이거는 한 십 센티미터 분이네요. 자, 아, 오늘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아름다운 정원 이 탄으로 올려드리는 영상인데요. 아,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